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재규어 엑스제이입니다. 이천십사 년 시월식으로 십만 삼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듀얼 머플러입니다. 멋스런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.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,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십만 이천구백육 킬로미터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